세계에 대한 도발입니다. 우리의 안보 항상 이렇게 취약할 수 있다, 무너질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확실한 국가관을 가진 그런 세력들이 나라를 맡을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것이 이번 선거의 또 다른 중요한 화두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국토를 수호할 확고한 의지가 있는가, 또 나라를 반드시 지켜내겠다는 것, 우리 주권을 지켜내겠다는 이러한 국가관이 확실해야만 우리 포항 시민 여러분도 안심하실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대한민국의 희망입니다. 여러분, 박근혜 후보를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박근혜를 외쳐.
약속을 지키는 대통령, 국민을 대통합하는 대통령.